네, 애플파이입니다. 네, 제가 원래 이름이 그 뭐지, 다리였잖아요. 네, 근데 그 뭐지, 제가 이번에 이름을 바꿔서 딱히 할 게 없어서 그냥 애플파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. 네. 근데 제가 오늘은 카스에서 신청받은 방 소개를 해볼 건데요. 먼저 이렇게 방문에 이렇게 스티커 같은 게 붙여 있고요. 이렇게 붙여 있어요. 네. 그리고 여기는 제 잠바나 옷 같은 거 이렇게 걸쳐져 있고, 여기 제 책가방이랑 밑에는 수건, 제 용 따로 수건 있고, 여기는 제 그 잠옷이랑 인형들, 이건 제 동생 거랑, 여기는 제 책꽂이예요. 이거는 그 동전 그 넣는 데인데 망쳐가지고, 이건 책, 여기는 옛날에 제가 읽던 책이고 이것도 옛날 거고, 여기는 크레파스나 색연필 같은 이런 게 들어있고요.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래요. 여기는 그냥 제가 따로 그냥 좀 쓸데없는 것들만 모아놓고, 얘는 레고로 그거랑 네, 좀 이런 것들 모아놨어요. 그리고 여기는 그냥 쓸데없는 헤드폰이랑 수첩이랑 물감이랑 닌텐도랑 이거 뭐지? 편지지랑 필통이랑 놔뒀고, 여기는 그냥 제 거 그냥 화장품들, 요션들 이렇게 하고 거울이랑 있고요. 그리고 이 밑에는 별로 쓰지는 않지만 좀 어둡죠? 여기 그 제 거치대 있고, 여기 제 수첩이랑 네 있고요. 여기 그 크라프트 겐줄지 있고요. 여기 제가 그때 소개장나 모르는데 그 키네틱 샌드 제가 염색을 시켜가지고 있고요. 여기는 물감 지금 제가 요 통에 넣어놨는데 자리가 부족해서. 네, 그리고 이거는 맘스크린 지퍼백인데 마트 가면 다 파는 거고요. 얘는 이쑤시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관을 해놨고요. 여기 밑에 있는 거는 이 폼클레이랑 그 뭐지? 아이컴퍼니 폼 그런 것들이 있고요. 요거는 아까 제가 장난치다가 폴리머 클레이 하다가 폴리머 클레이인데 이렇게 자르면서 놀다가 손에 묻어가지고. 네, 그리고 여기는 착풀, 물풀, 이거 목공풀, 탁풀, 투명풀, 소다 이렇게 제가 만든 뭐 작품들. 이거는 옛날에 제가 만들었던 건데 그냥 갖다 놨어요. 이거 대충 안에는 떡볶이, 그리고 이거 아이스크림 구슬, 이거 케이크, 그냥 이거는 치즈케이크, 얘는 그냥 빵, 그거 피자, 그거 빵 만들다가 좀 망쳤는데 그냥 넣어놨고, 얘는 아몬드빵. 출처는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출처였고요. 이거 그릇 3개는 그냥 넣어놓고, 얘는 모양틀로 찍은 거 있어요. 네, 그렇고 얘는 토핑함이랑 이거 그거 하얀색 폴리머 클레이인데 지금 꺼내놨어요. 그리고 책상 위엔 단면도, 지우개, 이거 아까 갖고 놀던 거. 그리고 이건 친구랑 한 커플 반지 있고요. 여기는 머리끈, 그리고 시간표인데 여기 몇 학년인지 나와 있어서 네, 어쨌든 초등학생은 맞아요. 이렇게 머리끈이랑 머리빗 있고, 이거 제 그 원피스라고 해야 되나? 그거 끈. 네, 끈이고, 여기는 코드, 그리고 컴퓨터가 있고, 여기는 제 옷장인데 좀 낡아서 제가 못 보여드려요. 아, 이거는 옷. 여기는 저 그 빨래인데 속옷 같은 게 널려져 있어서 네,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죄송합니다. 여기 그 시계 있고요. 그리고 침대 있고, 네, 이렇게 저기 뭐지 짱구 시계랑 제 어릴 때 사진도 이렇게 있어요. 네, 저기 밑에는 가방하고, 저기는 가방하고, 여기는 그 엄마 결혼 사진이랑 네, 그런 것들 있고, 저거는 그냥 달아놓은 거예요. 그래서 처음 이렇게 다 보자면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이상으로 카스에서 신청받은 방소개였습니다. 바이. 이상으로 애플파이였습니다. 바이바이.